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스위스 볼펜 프로디아는 다양한 색상의 다양한 모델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대용량 볼펜심이 들어있는 겁니다. 보통 저희가 3.5kg 이상을 쓸 수 있습니다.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유럽에서 그 독일 기계로 테스트한 결과인데요. 약 3.5kg 정도 쓰면서 끊기거나 번짐이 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테스트 자료입니다. 그리고 리필심은 0.5, 0.6, 0.7, 1.0, 1.4 많은 종류의 리필심이 있고요. 그리고 그 제품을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인터파크, 뭐 옥션, 지마켓, 오픈마켓 등에서 직접 낱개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펜을 선물 받아서 사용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구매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더 오랜 홍보 효과가 지속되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저희 그 프로디아 펜의 장점은 정밀 인쇄에 있습니다. 잠시 또 보여드릴게요. 프로디아 펜의 장점은 최대 6도까지 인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쉬 로고인데요. 다양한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걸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스위스에서 직접 인쇄하고 있고요. 스위스에서 전 제품을 인쇄, 제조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얼마 전에 제약사에서 한 제품인데요. 5도 인쇄를 클립에 다 새겼습니다. 그래서 이 선명한 인쇄, 뭐 때에 따라서는 1도만 표현해도 충분한 데가 있지만 각 회사의 로고를 5도, 6도로 표현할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럴 게 필요할 때 이 저희 제품을 찾습니다. 그래서 정밀 인쇄가 장점인 게 저희 제품의 장점입니다. 각 펜별로 특징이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생분해 플라스틱을 사용한 바이오 플라스틱 DS3 바이오틱 모델도 있고요. DS5 모델인데요. 클립에 인쇄 프린트문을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칼라 인쇄문을 끼워 넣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이 DS5 모델. 저희 펜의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재질, 색상, 모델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정밀 인쇄, 그리고 대용량 볼펜심이 기본 제공되어 있는 겁니다. 저희 모델이 한 13가지 모델입니다. 그래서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각 모델별로 다양한 디자인이 있고 그 모델에서 또 색상이 나눠집니다. 가능한 색상이 있고 옵션이 있고 뭐 10,000가지 이상이 사실 조합이 되는데 너무 헷갈리고요. 저희가 이 카탈로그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359가지 볼펜 selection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고르시면 좀 편하고요. 그 359종이나 아니면 134종 상세 페이지 만든 거에서 골라서 가격을 체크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그 프로디아 홈페이지에 가면 시뮬레이션 페이지가 있습니다. 직접 가서 모델을 선택하고 색상을 선택하고 재질을 선택하면서 우리가 로고를 같이 입혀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카탈로그를 넘기시면은 이 자료도 정리되어 있는데요. DS3 모델이 이 제품입니다. 많이 판매됐고 가장 많이 카피된 펜인데 1989년에 나왔는데 중국 등에서 많이 카피돼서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 그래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인쇄 가능한 면적, 인쇄 가능한 부분, 인쇄 가능 면적, 인쇄 가능 도수, 최대 6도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재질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유광, 무광, 불투명, 그리고 펄 느낌, 소프트 재질, 이렇게 재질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카탈로그를 보시고 가격을 문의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뮬레이션 페이지에서 직접 골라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어디선가 받았는데 이 제품은 어떤 건가 이미지를 찍어서 저희한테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셔도 되고요. 거기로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은 스위스에서 제조 인쇄해오기 때문에 납기가 보통 4주가 걸리는 게 특징이자 단점인데요. 그런 걸 보완하기 위해서 12일 만에 바로 들어오는 제품이 있습니다. 국내에 재고를 보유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인데요. 이거는 낱개로 온라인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납기에 따라서 급하게 필요하시면 그거에 맞게 하시고요. 또 클립의 인쇄, 그 납기에 따라서 인쇄 위치라든지 모델이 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재질이 좀 다릅니다. 이렇게 무광, 저희 그 카탈로그에 매트라고 나와 있는데 무광 재질이 있고요. 유광이죠. 반짝반짝 빛나는 폴리시라고 해서 저희가 부르는데요. 유광 재질이 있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생분해 플라스틱 PLA라고 해서 옥수수 전분 파우더로 만든 제품입니다. 그런 재질이어서 생분해 플라스틱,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제품들이고요. 이거는 이미지를 보실지 모르겠는데 소프트 재질이어서 만지면 부드러운 재질입니다. 그래서 소프트 재질. 네, 저희 프로디아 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